아, 네, 안녕하십니까. 놀이TV입니다. 자, 저희가 오늘 해볼 것은요. 자, 마인크래프트. 아, 이제 제가 마인크래프트, 네, 방송을 할 건데요. 이게, 한번, 지금, 제가 마인크래프트는요, 해봤긴 해봤는데 방송은 처음이라 가지고, 뭐, 조금, 뭐라고 해야 되냐. 불편하다고 해야 되나? 뭔가, 조금, 아, 맞아요. 답답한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네, 조금 양해 부탁드립니다. 저는요, 네, 놀티로 스킨을 했고요.
오, 멋지다.
자, 이쪽에요. 노디님이랑 생노님도 있어요. 네, 있고요. 자, 그러면요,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아, 이거는요, 이거는 제가 전에 마인크래프트로 했던 서버 이름인데요. 근데, 생놀님이 너무 좋아하던 서버라서 제가 네, 한번 써봤습니다. 그러면 사탈리안 가도록 하죠.
서바이벌.
<coughs> 서바이벌인데요. 네, 아, 지금 이거 체험판이에요, 지금. 우선, 나중에 구입을 할 거거든요. 우선 자야겠다. 야, 잠깐만, 우리 있던 데 어디지?
여기 침대 있어요.
네. 어? 잠깐만. 우리 집 어디야? 이쪽.
일단 침대 그냥 설치하고 자는 게 어때요?
아니야, 노숙할 수는 없어. 노숙할 수는 없어, 노숙할 수는.
노숙이 뭐예요?
아, 진짜 몰라요?
네.
그렇구나.
노숙자라는
여기 있다! 제가 여기 도르로 그 표시를 해놨거든요. 아, 맞다. 나 왜 이러냐.
뭐 하십니까?
자, 됐고요.
돌로 막아놓아야 돼.
자,
그러면 문 앞에 침대를 놓고.
이렇게 한 다음에요. 자, 그러면요. 바로 자도록 하죠. 헤헤. 근데 요거는요, 그 핸드폰 버전 비슷하게 돼 있는 것 같아요.
오!
아, 됐어, 됐어. 괜찮아, 이걸로 하자. 오케이.
우선 여기다가 좀 집을 꾸며야 되잖아요.
집을 꾸며야 되니까 우선 뭐 좀 찾아와 볼게요. 나무를 더 캘까요? 우선, 아, 맞다. 돌곡괭이도 하나 준비해 놓은 거 있어요. 잠깐만. 죄송합니다, 여러분. 조금 답답하셔도, 네, 양해 부탁드립니다. 따다따다.
아, 근데 먹을 거 지금 먹어야 되는데요? 두 개 다 달았어요.
아, 두 개나 달았어요?
두 개 나라뇨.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지금까지는 괜찮아요.
맞아.
오! 용암?
용암이다. 용암이다. 뭔 용암이 이렇게 희귀하게 생겼어?
재밌겠는데?
물.
오케이.
물은요?
여기 있다. 오케이.
아, 이어지는데.
잠깐만. 가! 오, 나이스. 재밌다. <laughs> 뭔가 꽤 재밌는데요? 잠깐만, 잠깐만. 계속 피 달고 있어. 안 돼. 오!
저기요.
와, 대박인데?
근데, 널티님,
네.
빨리 먹어야 정신을 차려요.
가장 좋은 것을 해야 되는데, 물은 어떻게 생겼을까요?
뭐요? 물이요?
네. 용암은 달라졌는데 왜, 아까 물을 봤었는데 물이 왜 이상하게 생기지 않았지?
빨리 먹으세요.
저는 그건 잘 모르겠는데. 제가, 이게요. 지금 로그인을 아직 안 했어요. 왜냐면, 네, 빨리빨리 시작하기 위해 가지고, 네, 로그인을 안 했는데, 로그인을 하면, 로그인 아닌가? 그 정식판을 구입하면가? 저희는 우선 정식판을 구입하긴 할 겁니다. 왜냐면 90일 동안 체험판이니까 어쨌든 구매하긴 할 건데요. 그걸 하면요, 이걸 모드를 서바이벌인지 뭐 그거를 정할 수가 있다고 하는데, 지금은 안 정해지나 한번 볼게요. 설정.
그리고 만들 수 있어요, 설탕.
여기 어디야? 어디에요? 여기가. 뭐야, 에드? 이거 또 뭐야? 이거 또 뭐야? 아까 있었던 대로 들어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어? 됐고. 잠깐만요. 게임 있고.
그게 뭐,
아! 엑스박스 로그인이 필요합니다. 오케이. 근데요, 제가 한번 명령어를 쳐볼게요.
빨리 먹어요.
잠깐만.
네.
게임 모드 띄고 1 하면?
이거, 예.
안 돼! 아, 치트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 따. <coughs> 에이, 안 나오가네. 셋, 아깝군. 아, 근데요. 아, 피가 왜 이렇게 다시 안 되지?
당연하지, 먹어야죠.
먹어야 돼요? 그러면, 화로부터 만듭시다. 아, 맞다. 그러면 우선 돌을 캐야 되는데, 돌을 캐려면 밑으로 가야 되죠?
우물을 그냥 캐면 어때요?
아, 어허, 어허, 네. 문화재를 보호합시다.
아, 죄송합니다. 어?
남곡갱이.
아까 돌 캐던 곳 있었는데?
아, 근데요, 거기는, 여기 있다. 자, 두 개?
이러다가 죽으면 어쩌죠?
아니, 이쪽 말고. 죽는다고요? 세 개.
근데 제가 지금 가장 좋아하는 것이 다이아몬드 같은 거거든요.
아이고. 네.
에메랄드 나올 수 있는 장소 알아요, 저.
아, 그래요?
네.
<coughs> 잠깐만요.
땅에서 14번째 바로 에메랄드가 있대요.
어? 그래요?
그건 잘 모르는데? 아, 근데 내가 왜 돌을 캤지?
아무도.
아, 맞다. 화로 만들라고. 아, 근데 석탄을 캐야 되는데?
아이고. 네, 이거.
무슨, 마을에 무슨 석탄 같은 거 있지 않을까요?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전.
그러게. 저기
근데 이쪽 올라가봤자 무슨 상자 같은 것도 없고. 그러면요. 아, 우선 생존을 해야 되니까, 진짜, 우선, 이쪽 마을 곳곳 다 뒤져내가지고, 한번 찾아와 보겠습니다.
근데 저거 다 어떻게 만든 거야? 마을. 응, 의자랑 다 어떻게 만든 거래?
어? 고기?
썩은 고기. 먹으면 죽어요.
아, 썩은 고기 이거, 그 좀비네, 좀비. 좀비 죽여가지고. 이렇게 얘는, 버려.
먹으면 당연히.
아.
아, 문 열어놓고 얘를 버린 뒤에.
큐큐. 여기.
역시.
자, 한번 뒤져봅시다.
주민 죽이면 무슨 고기 나올까요?
이런, 저기요? 고기 같은 거 안 나와요. 뼈다!
썩은 고기.
나이스! 화살 득템. 아, 맞다. 제가요, 그, 활을 만드는 법을 알았었던 것 같은데, 잠깐만요. 근데 실이 한 개밖에 없는데?
실이 몇 개 필요해요?
몰라요, 저도.
그러면 여기에다 이렇게 하면 돼, 막대기 이렇게 하면 활?
그럼 될까요, 그게?
될 것 같은데요?
빨리 하세요.
이렇게 해서,
빨리 확인하세요.
아이고, 저기요. 그렇게 급하게 안 해도 되는데, 아, 왜 이래, 왜 이래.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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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 아무것도 안 됩니다. 그럼요, 얘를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어떻게 하면
아, 역시 안 돼요. 활은, 이게, 제가 만드는 법을 알아요. 실이 좀 많이 있어야 돼요. 알겠습니까? 그러면요. 나무 곡괭이 부러질 것 같은데, 이제.
빨리 먹어요.
아, 어딨지?
그냥 먹어, 익히지 않아도.
<gasps> 벌써
아!
아!
5개 먹었어요.
괜찮아요. <coughs> 괜찮아, 괜찮아.
가장 맛있는 건, 이거 훈제로 켜먹으면 맛있는데.
닭고기.
고기.
닭고기, 그 다음에 돼지고기.
다 먹어주겠어. 오케이, 됐어요.
이제 좀 찰 거예요.
오! 아, 안 찰 것 같은데?
생명도.
안 찰, 오, 차고 있네?
차고 있잖아요.
아! 이런 거를 내가 모르는데, 그 다음에 조금 스피드도 좀 빨라졌나?
먹어야 차지.
아주 빨라졌죠.
오, 빠르다, 빨라.
오, 뜀뛰기 한다, 얘.
아, 근데,
근데요, 놀티님, 그거 아세요?
네.
그 우물 돌을 다 캐면 그냥 <coughs> 네모로 그냥 있다는 거 아시나요?
이거 몰라요.
진짜 그래요?
옥수수 아닌가?
여러분, 잠깐만요. 지금 이게요, 네, 석탄이 없는 것 같고요. 그러면요. 조금 있다가 다시, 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자, 네. 이렇게 게임 계속하기를 하고요. 어디 보자. 제가 방금 죽었었거든요. 이번에는요.
이걸로 올라가 보면 어떡하?
오늘은요, 바로 좀비와 맞짱을 한번 뜰 겁니다. 하하, 맞짱 뜨기. 네, 아니, 생놀님, 말하세요. 쿠쿠 건들지 말고.
근데요, 놀티님 그거 하시는 거, 그거 하셔야 되지 않으세요?
네. 이건 아무것도 없네. 뭐요?
집 꾸미셔야죠.
아니, 근데, 네, 알겠습니다. 뭐.
그러면 놀티님 마음대로 우선 하세요.
아니, 그건, 당연히 제 마음은 아닌가요? 아니, 근데 제 집이 어디 있었죠?
요쪽 근처에 있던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요, 이쪽
집 엄청 많네. 그러고 보니까.
이쪽이다.
이쪽 우물 근처.
저쪽이다, 저기 있다. 여기다. 오키, 오키. 찾았어, 찾았어.
아, 또 손님이 오셨네요. 이제 우리 뭐 좀 사지 그래요.
근데, 잠깐만요. 누구와 거래를 하고 싶은데.
그냥 안녕하세요.
저기요? 안녕하세요.
저기요?
다른 걸로 일단 클릭해봐요.
탁 하면
꽃으로 하면 될까? 저기요. 저랑 거래 좀 합시다.
안 되나 봐요, 이거.
다른 걸로요.
그러면 다른 쪽 마우스 해보세요. 이쪽.
그건 죽이는 거고요.
아니, 그러면 거래를 할 수가 없네, 이거.
그럴걸요?
아이, 참.
그러면요, 어떻게 해볼까? 그러니까 오늘은요, 빨리 밤이 되기를 기다리면서 무기를 한번 만들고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흑검이라는 거 있어요?
흑검이요? 그건 잘 모르겠는데.
나무검도 만들고 돌검도 만들어야 되지 않아요?
돌검이요?
네.
돌검이라. 아, 네? 오, 그렇네. 돌검. 돌검 만들 수 있겠다. 돌검이 더 좋을 것 같은데요? 우선, 소나무 목재로 다 바꿔버리고.
잠깐만, 목재를 어떻게 목재로 바꿔요?
왜요?
제가 다 모이게 하는 방법 알려줄까요?
아, 그쪽에서는 안 돼요.
아, 죄송해요.
자, 이쪽에서 조약돌으로, 그 다음에, 막대기 어디냐? 아따. 전에 내 막대기를 다 써버렸네. 오케이. 아, 좀, 생놀이 좀 그만 좀 뛰시면 안 돼요? 아, 자꾸 옆에서 방방 뛰셔.
저도 빨리 하고 싶어요.
돌검. 오케이.
죄송해요.
돌검.
헐, 두 개나.
왜요?
맞짱을 떠야죠.
맞짱을 떠야 돼가지고. <coughs> 그러면, 좀 기다려보겠습니다. 어우. 돌검 정도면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러니까 맞짱을 뜰 수 있을 것 같고요. 이거 말고 또 있나? 검 말고. 없죠? 검 말고. 오케이. 잠깐만. 저쪽이 어디지?
우물이에요.
안 돼, 안 돼, 안 돼, 그냥 올라가, 올라가. 아, 아이고, 다행이다.
전에 파놓은 구멍을 한번 다시
전에 파놓은 구멍이 지금까지 있겠어요.
아, 이게 전에 파놓은 구멍이었네. 근데 감자 어떻게 얻으셨어요?
아, 저거 뭐냐? 몰라요. 그냥 있다가 얻어졌어요.
아,
괜찮아요.
아, 그러면 뭐 대체할 게 있을까? 그러면 참나무 목재로 그냥 대체하죠. 아유, 조금 미안하네, 얘들아.
미안하네.
미안하다. 아이고.
어쨌든요, 우선 준비는 이렇게 초조하게, 네, 끝났습니다. 초조하게.
근데 돌검으로 오리 한번 탕 하면 죽지 않을까요? 방금 오리 있었는데.
아, 지금 식량은 괜찮아요. 잠깐만요.
근데 감자 아까
고기. 아, 근데 감자를 먹을 수가 있을까요?
먹을 수 있죠, 당연히.
나 지금 하나도 안 들었으니까.
아, 못 먹어요.
안 달랐어.
아, 구운 감자 먹을 수 있을까? 구운 감자,
석탄이 필요해요.
맞아요. 석탄이 필요합니다. 구우려면 우선 석탄이 필요하고요. 저는요, 왠지 마을이 친숙해요. 친숙해요가 아니라 친근해요, 뭔가.
응, 방금 금이 아니었네.
<clears throat> 에?
아유, 돌이 금이네.
오, 지붕 타기!
이러다가 사망하는 거 아닙니까?
헛! 아야.
하나밖에 안 나네.
어쨌든! <coughs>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또 먹어야겠네. 감자 한번 먹어보세요, 지금.
감자 못 먹어요.
응, 못 먹네? 원래 먹을 수 있는데.
닭고기는 한 칸씩 하는 거라서. 아, 그래, 좀, 저 이쪽에서, 어? 오케이.
검은 침대다!
아니요, 검은 침대 못 만들어요.
만들 수 있어요. 있을걸요? 파란 침대도 있어요. 한번 만들어보세요.
못 만들어요. 아, 그거.
저거 신기한 거 한번 캐보세요.
이거 버섯인데, 대왕버섯인데, 이거 못 먹어요.
맞아요, 못 먹어요.
요거는 처음 본다.
저 처음 안 보는데?
뭐지?
그래요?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분위기 깨지 마세요, 로딩님.
아니에요. 괜찮아요. 뭘 분위기 깨는 건 아니죠.
근데 벌써 두 개나 달았네요.
방 벌써. 아, 풀 먹어? 아, 그렇구나. 나 처음 알았어, 이거.
그냥 빨리.
이거 풀 먹는지 처음 알았는데? 아, 이리 와.
한 방에 줄거예요.
1, 2. 아, 2가 왜 안 돼? 2.
안 맞았어.
2. 아, 나이스. 아, 뭐야, 고기가 필요해, 난.
고기 방금 먹었는데요?
아, 먹었어요? 아, 그래요?
아, 3이 3개나 달았네.
응, 방금 스켈레톤 본 것 같은데?
뭔 소리예요? 주민 보고 스켈레톤이라고 했는데.
죄송해요. 응? 아, 구멍.
어? 저기요. 인생 너무 빠르게 포기. 내가 무슨 헛소리를. 아, 나, 아니.
아이고, 아프겠다.
빨리 드세요.
아이고, 진짜. 어? 양고기? 양고기 많이 있네. 오케이.
닭고기인데요?
뭐야?
익히지 않은.
뭐야? 이 치즈, 아, 썩은 거야?
익히지 않아.
설마?
설마? 와, 설마 그런 거야?
어?
아, 어쨌든 밤이 됐으니까 한번, 우선 기다려보겠습니다.
어떡해. 썩은 고기 없나, 진짜?
속도가 느려졌는데요? 여기에서 좀 기다리죠.
저 썩은 고기 먹은 적 없거든요.
생론 이 집으로 할래요. 이런 집.
자, 좀비야 나와라. 나오라고!
그러다가 엄청나게 많이 생기는 거 아니에요, 좀비가?
그건 아닐 텐데.
일단 양부터 잡아요.
새벽쯤에 좀비가 잘 나올걸요?
어!
생론이 잘 알아.
경험치다!
오케이, 자, 돌검 준비했습니다.
경험치. 근데 경험치 먹으면 뭐가 좋아요?
어딨어?
좀비.
좀비야, 내가 다 죽여주겠다.
맞짱 뜨자.
저기 있다, 크리퍼!
슬프다.
얘부터.
아, 쉣. 어! 아! 아, 크리퍼! 크리퍼가 때렸어, 나!
아니야. 아니에요.
빨리 먹어요.
펑 터진 거예요.
그러니까. 됐어요?
아이고.
이제 좀 채우지나.
자. 아, 이쪽에서 크리퍼가 터졌어요. 근데 좀비가 어디 있을까요? 저 좀비랑 맞짱 들어온 건데?
크리퍼가 아니죠.
좀비야, 맞짱 뜨자. 스켈레톤.
스켈레톤 화살 쏴요. 조심하세요.
오키.
뼈!
안 돼. 크리퍼!
아! 아, 죽었어. 어떡해. 리스폰. 잠깐만. 잠깐만. 저기요, 살려주세요. 저 아직 죽은 날이 아니란 말이에요. 아, 빨리 그쪽으로 가야겠습니다.
빨리 죽은 데로 가야 돼.
아씨, 크리퍼. 저쪽에 크리퍼 또 있네. 크리퍼가 우리를 발견하면 그 즉시 바로 터지나요?
또
아,
때렸다.
방금 경험치가 떨어진 것 같은데, 하늘에서.
그런가? 어쨌든, 저는 우선 빨리 무기를 찾으러 가야 됩니다, 다시.
아니, 주민님, 왜 나와 계세요? 왜 어디서 죽었지?
아이고, 어떡해.
아, 진짜 저 거미 죽여가지고 실 찾아야 되는데? 아, 내 검 어딨어, 검. 아, 이런. 맨손으로는 부족하고. 어떡하지?
맨손으로 죽을 뻔하겠다. 아이고.
아, 좀비.
우선 잘,
안녕하세요.
할 수도 없다! 누가 또 막아놨. 그쵸?
그렇네요. 아, 검을 잃어버렸어. 어떡해. 아, 진짜.
음식도 다 날랐어.
무슨 소리야? 죽고 싶냐. 야, 문 두들기지 마. 문 두들기지 말라고. 문 두들기지 마. 두들기기만 해봐라. 어? 두들기기만 해봐. 오우씨, 다행이다.
썩은 고기라도 얻으니 다행이에요.
아니요, 안 먹어요. 어디서 자꾸 쿵쿵 소리가 난다 했다.
비 와요.
들어오자마자 비가 오고 진짜.
어우. 어쨌든, 아, 좀비와 맞짱 뜨기 조금, 네, 실패한 것 같아요.
또 좀비가.
아휴, 어쨌든, 그러면요. 아이씨, 좀비가. 어쨌든, 그러면 이쪽에서 빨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